서로 널뛰기 난리 났네. 안녕하세요, 이오칠입니다. 오늘은 영상 시작이 조금 늦는데 그 이유가 요새 피비이에 이런 봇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게임이 진행은 잘 되는데 유튜브 각이 잘 안 잡혀가지고 그냥 게임을 하다가 어 이거 잘하면 갱플 삼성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녹화를 하기 시작했거든요. 아니 배를 어디다 박는 거야? 갱플아. 아니 배를 배를 너무 이상한 데 갖다 박는데?
운명의 카
토벌자가 하나 더 나온다고? 빌지워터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죠?
끔찍한 하루가 될 거야.
육토벌자의 위력은 세거든요. 커리가 무한으로 뜹니다. 아니 이거 미포, 아니 이거 뭐냐, 피오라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? 일단 애들이 아무도 갱플을 못 주웠는데 갱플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오코 삼성은 조금 빡세다. 와우. 피오라를 죽일 수 있나요? 못 죽이네요. 그래도 혼자서 딜 많이 넣는데. 보장 넣겠습니다. 딱히 넣어줄 게 없네요.
빌지워터여.
아, 이제 반이네. 아홉 마리 중에 다섯 마리. 아직도 네 마리가 남았어?
금화를 내놔.
얘는 잘 이기는데. 아, 세 마리 제발.
빌지워터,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단 세 마리. 저도 되니까 한 번만 만들어 보자. 와. 어? 뭐야, 지네? 이걸 진다고? 사이온까지 이성을 만들어야 되나? 일단 자르반 피할, 어, 씨. 아니, 클릭 미스. 자르반 피하려고 라이즈 일로 땡기고 있었는데. 야, 배 날라다니니까 뭔가 이렇게, 뭐가 이렇게 분답냐? 배 한 대 더 날라오거든요. 좋습니다. 오십이 자 받고요. 오.
빌지워터.
아까보다 제가 덱이 세진 게 없어가지고 또 질 것 같긴 하거든요. 이기나? 배를 상당히 잘 갖다 박긴 했는데 좋습니다. 이기네요.
몇 놈만 정도게.
두 마리.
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.
난 아르테미다. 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한 마리.
빌지워터여, 왕이 귀환했다.
한 마리. 제발 한 마리. 아니, 배를 배를 어디다 갖다 박니? 나이스! 드디어 떴다. 씨.
드디어 떴습니다. 이거 지금 뽑으면 애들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 잠궈놓고 이따가 싸우기 전에 뽑을게요. 아, 드디어 떴다. 아, 아이, 이스 뭔들. 템은 뭐 상관이 없어요 이제. 아, 드디어 보는구나. 나의 갱플 삼성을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가보자. 가보자. 허허허. 허허. 배가 몇 마리야? 배가 한 다섯 대 날라오는데? 이것도 토벌자 말곤 다 팔게요. 라이즈도 팔았어야 되는구나. 어, 잠시만. 아니, 앞에 놔둔다고 그렇게 죽는다고? 하지만 배를 남기죠. 미포한테는 안 들어갔네 또. 이겨주시고요. 좋습니다. 네, 근데 라이즈 팔면 지겠는데 이거? 앞열 이렇게 되고 앞라인 냅두고 라이즈 팔아볼게요. 육토벌자만, 육토벌자 갱플랭크. 자, 그래도 앞라인이 그래도 이성은 다 됐거든요. 아, 이거 자르반 있어가지고 조금 빡센가? 일단 스킬만 쓰면은 되는데, 아이고 스킬을 아직 못 썼는데요. 한 대, 두 대, <laughs> 세 대. 미친. 와, 너무 세다. 이거 자르반을 피해가지고 이쪽 반대로 넘길게요. 이러면 스킬 무조건 쓰지. 배가, 배가, 배가. 나이스.
이게 바로 자비다.
미쳤다.